네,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뉴딜 정책, 드디어 지역형 뉴딜 정책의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각계각층 전문가들이 참여했다고 하는데 어떤 논의 과정을 거쳤고 그 핵심적 내용은 무엇인지 전북형 뉴딜 추진위원장 맡고 계시죠. 전주대 임성진 교수 초대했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문재인 정부가 지역균형 뉴딜 정책을 꺼냈어요. 그 배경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네, 뭐 잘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면서 이제 경제 위기를 급하게 회복하기 위한 이제 뉴딜 정책이, 한국형 뉴딜 정책이 도입이 됐는데, 그 사실 뉴딜 정책은 우리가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이제 긴급 처방으로 생각합니다만은 이미 코로나 이전에 예, 미국에서 그린 뉴딜 정책으로 추진이 됐었고 유럽에서 이제 그린 딜로 예, 시작이 되, 되고 있었죠.
네. 음.
그러니까 기존의 사회 시스템을 예, 지속 가능한 발전에서 이제 새롭게 전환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인데, 예, 오월 달에 이제 대통령 지시로 한국형 뉴딜이 출범을 했는데 초기에는 이제 디지털 뉴딜, 그다음에 그린 뉴딜, 사회 안전망 이거 세 개로 출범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뉴딜 사업도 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진화적 발전을 거듭해 왔는데 사실 이 나중에 이제 정부가 그런 고민을 한 겁니다.
네.
이제 정부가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내놨는데 추진은 지역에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변화는 지역에서 일어난 거고, 예, 그리고 어, 그 변화의 혁신적 변화의 출발점은 또 지역이고, 그러니까 지역이 이 뉴딜 사업을 이끌어 나가지 않으면은, 어, 이게 성공할 수 없다는 걸 이제 나중에 자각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시월 달입니다.
네. 음.
시월 제 기억에 한 십삼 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때 이제 예, 지역균형 뉴딜이 등장을 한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뉴딜이 지역균형 뉴딜을 통해서 주체가 중앙정부에서 이제 지역으로 넘어오게 되는 큰 전환점을 맞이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 특히 이 그린 뉴딜 또 뭐 디지털 뉴딜 이런 게 이야기가 되면서 산업적 인프라가 열악했던 전북에게는 호기가 될 수 있다 이런 평가들이 나왔잖아요. 뭐 어떻게 보세요?
음, 예, 그렇죠. 이제 기존에 뭐 지역 균형을 고려하지 않은 뉴딜 프로그램에서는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냐면은, 예, 정부가 내놓은 여러 가지 사업에서 사업적 인프라가 이제 유리한 경쟁력이 좋은, 어, 이런 지역들이 이 예산 사업을 많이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거든요.
네.
예, 그런 구조에서 이제 전라북도처럼, 어, 이제 열악한 조건에 상대적으로 이제 경쟁력이 약한 이런 지역은 오히려 더 격차가 벌어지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사실 정부가 이제 지역균형 뉴딜 정책을 펴는 것은 전라북도에게는 이제 굉장히 좋은 이런 소식이고요.
음.
뭐 모두가 잘 아다시피 전라북도가 이제 굉장히 경제적으로나 인구 측면에서 특히 열네 개 시군이 이제 인구 소멸 위험에 조만간에 이제 예, 한 삼십 년이면 다 소멸, 소멸된다고 그러죠. 열 개가 이제 이런 정도의 열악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전라북도가 사실은 어, 이 지역균형 뉴딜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예, 정부의 뉴딜 프로그램도 이제 지역균형 뉴딜 외에 예, 아까 제가 처-, 처음에 말했습니다만 이제 그 디지털 쪽에서 출발했다가 사실 예, 뉴딜의 본질이 그린이라는 걸 정부도 이제 이 인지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디지털도 예, 그린하고 담겨 있는 예, 그린을 위한 디지털, 예, 이게 사 차 산업혁명의 이제 스마트 기술의 특징이기도 합니다만은, 어, 그러니까 전라북도는 어떻게 보면 그동안, 어, 그런 굴뚝 산업들, 어, 양적인 산업들, 예, 중공업들 이런 데서 이제 굉장히 뒤졌기 때문에 예, 경제적 불공평성을, 불평등을 이제 우리가 겪었는데 이게 이제 이 새로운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미래에는 전라북도 굉장히 생, 그 경쟁력이 더 된 겁니다.
네. 음.
우리가 어, 코로나 지금은 이제 이 차 대유행이 되기 때문에 전라북도도 환자가 많습니다만은 예, 사실은 그 이전에는 전라북도 환자가 굉장히 적었거든요.
네.
예, 이것은 이제 전라북도가 그만큼 이제 청정 지역을 방증하는 건데 이런 자, 좋은 자연 조건들을 가지고 전라북도에 특히 이제 재생에너지랄까, 어, 이런 자연 이제 관련된 이런 경쟁력을 키워 나간다면은 전라북도에게는 오히려 이런 위기가 굉장히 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음. 네. 산업사회에서는 오히려 경쟁력이 뒤처졌던 전라북도가 역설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경쟁력 우위를 가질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조건들을 맞이했어요. 근데 결국은 내용을 어떻게 채워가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그래서 위원회를 꾸리셔서 이제 뉴딜 정책의 세부 내용들을 좀 만드셨는데, 위원회 구성이 어떻게 됐고 어떻게 위원회가 운영이 됐는지 이것도 좀 궁금하네요.
예. 예. 예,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네.
<laughs> 저도 민간위원이기 때문에 예, 도에서 이제 좀 협조를 요청해가지고 저도 고민을 좀 했습니다만은 어, 제 전공도 관련이 있고 그래서 참여를 했는데 아마 제가 보기에 전라북도 도정사에서 어, 이처럼 민간 전문가들, 학계, 예, 전문가 그리고 기업, 어, 어, 하여튼 그리고 또, 어, 뭡니까 저 시민단체, 어, 이런, 이게 하여튼 그 사회적 행위자들을 총망라해서 같이 이 대대적으로 이렇게 이, 이 사업을 벌이기 시작한 게 예, 저는 이제 굉장히 드문 케이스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뉴딜 추진위원회도 들어가 보면은 어, 전라북도 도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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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도청 내에 있는 어, 실국장들, 예, 도, 도지사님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모든 그, 저, 이 정책 결정자들이 이제 다 참여를 하고 어, 또 그 똑같은 숫자로 민간, 예, 위원들이 이제 참여를 해서 같이 결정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뉴딜 추진위원회, 추진위원회가 있고 그 밑에는 이제 실무 추진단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무 추진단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이게 학계나 대학이나 기업이나 공공기관, 어, 또 시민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참여를 해가지고 어, 이제 여러 가지 논의를 거쳐서 그런 논의가 다시 한번 추진위원회 올라오면은 추진위에서 또 한번 최종적으로 논의하는 이런, 어,
음. 음. 실무위원은 분과 형태로 구성이 됐습니까?
예, 그렇죠. 분과, 분과로 구성돼 가지고 크게 이제 지금 세 가, 세 가지 디지털 그린 안전망으로 나눠져 있는데 예, 거기에 이제 전라북도는 제도 개선 분야를 하나 더 집어넣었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각 분야에 또 분과들이 예, 있어가지고 분과가 지금 여섯 개, 제도 개선까지 일곱 개 분과가 있습니다. 예, 굉장히 큰 방대한 그런 기구를 운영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렇네요. 그럼 언제 구성돼서 언제 그 지금 그 언제부터 활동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 주, 뉴딜 추진위원회는 이제 팔월 달에 출범, 예, 얼-, 굉장히 뭐 짧은 지금 시기죠.
팔월. 네. 그렇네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사 개월 정도? 이 정도 활동을 하신 거네요.
어, 한 오 개월, 오 개월 정도 반년이 좀 못 됐죠.
오 개월 정도.
그러니까 지금 이 짧은 기간 안에, 어, 이제 내년도 예산, 그러니까 내년이 아니라 올해죠, 올해죠.
네. 음.
작년에 했으니까요.
네.
예, 그래서 예산 사업을, 예, 전부 이제 발굴을 하고, 어, 그다음에 이 종합계획까지 이제 이 정리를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굉장히 하여튼 노력을 많이 한 그런 결과로.
음. 네.
예.
여러 고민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일단 전북형 뉴딜 이 전체적인 틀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 개요부터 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까요?
예, 뉴딜 자체가 이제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전북형 뉴딜 종합계획도, 어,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전은, 음, 사실 이제 전라북도의 그동안의 비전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린 뉴딜 일 번지, 그러니까 그린자를 명확하게 이제 첫 번째로 넣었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그다음에 생태 문명의 수도 전라북도, 어, 그러니까 전라북도가 나가는 방향을, 에, 상당히 새롭게, 에, 미래지향적으로 저, 예, 정리했다는 데 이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조 칠천팔백 원이 투자되는, 에, 그야말로 이제 대대적인 사업인데, 이 그 목표를 보게 되면은 이제 재생에너지 이오오공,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 재생에너지를 오십 퍼센트 공급하겠다. 예, 그러니까 저희 나라가 지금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한 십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
나
그리고 예, 폐기물을 빼면은 한 오, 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어, 엄청난 거죠.
우리나라가 현재 십 퍼센트. 음.
이제 이거 좀 시간이 되면은 이거 자세하게 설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뭐 그런 시간 안 될 것 같고, 하여튼 디지털 산업이 두 배 성장하고 일자리도, 어, 이십일만 팔천 개를 창출하겠다.
네.
어, 하여튼 뭐 거대한 전략입니다만은, 예, 이게 이제 성공을 하기를 바라야겠죠.
네. 일단 재생에너지 분야.
예.
그리고요.
예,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결국은 전라북도의 방향이 예, 새롭게 이제 전환되는데 그 중심에 이제 재생에너지가 있는 거죠. 그동안 이제 우리가 새만금이 예, 사실은 어, 모두가 이제 아픔이죠. 어, 예, 굉장히 좋은 그런 자연 조건을 우리가 인간이 훼손해 가면서 예, 발전 사업을 하고자 했는데 그 방향이 그동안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자연에게 책임, 무책임한 그런 방향이었다고 저희들이 봐야 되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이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고 미래 그 에너지 산업을 열 수 있는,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재생에너지가 최대로 생산되는 재생에너지 생산의 이제 가장 거대 단지로 이제, 이제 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라북도에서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부분이 이 재생에너지 분야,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어, 뭐 역점을 두는 게 재생에너지 분야라고 딱 이렇게 말하기 뭡니다만은 하여튼 재생에너지를 새만금 재생에너지 활용해서 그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여러 가지 연관들, 클러스터들, 그리고 그거하고 연관된 데이터, 새만금 데이터 센터 산업 클러스터도 사실 데이터 센터라는 게 미래의 이제 사 차 산업의 기술인데 그 어마어마한 그 에너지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이제 그린 뉴딜하고 그 새만금에 생산되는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거죠.
음. 네. 음.
예, 그래서 그 중,
그린과 디지털이 연결되네요. 네.
예, 연결될 될 뿐더러 두 가지는 한 몸통입니다, 사실은. 예, 출발부터.
음.
예, 예,
새만금 데이터 센터 산업 클러스터.
예, 이게 모든 것을 그린 뉴딜 관점에서, 재생에너지 관점에서 두 개를 결합을 시키는 거죠.
네. 음.
그게 이제 전라북도 전북형 뉴딜의 예, 가장 큰 특징이고 가장 큰 제가 보기에는 예, 경쟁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새만금 데이터 센터 산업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이게 잘 가늠이 안 되거든요. 이게 이게 좀 규모라든지 여기에 좀 어, 고용이라든지 일자리라든지 어, 경제 유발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됩니까? 어느 정도나 됩니까? 대략적으로.
예, 제가 어, 지금 뭐 디지털 센터가 어, 사업은 지금 일조 일천억 정도가 투자가 되고 어, 이제 그 고용 효과는 지금 제가 정확하게 지금 머릿속에 <laughs> 지금 없습니다만 자료를 좀, 예.
네. 네. 음, 그러니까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게 어, 많은 분들이 이, 그 데이터 센터가 들어온다라는 이야기는 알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나 경제적 효과가 돼 있는 건지 이런 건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해가 좀 떨어져서 그런 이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네.
사 차 산업혁명은 우리 에이아이도 그러고 어, 모든 게 이제 그 데이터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바둑 둘 때 인공지능하고 바둑 때도 보셨습니다만은 어, 사실 이 인공지능이 이 그리고 프로 기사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수많은 경우를 다 어, 우리 뇌보다도 훨씬 더 어, 수백 배, 수천 배 가는 그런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그 데이터를 운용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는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얼마나 이제 데이, 미래 산업은 이 데이터를 더 많은 데이터를 필요로 하고 이 데이터들을 가지고 움직이는 이런 이제 모든 게 이제 인공지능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어, 이런 전체 사회가 그런 시스템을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도 과거에는 어, 분산형으로 전부 흩어져 있는 재생에너지를 어떻게 각자 쓰고 있었는데 이것을 수많은 데이터들을 모아가지고 전부 스마트하게 하나로 운용을 하는, 사람의 뇌가 움직이듯이 신경계가 움직이듯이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데이터를 전부 관리하고 움직이는 이런 센터들이 이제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 그린 뉴딜 사회의 가장 핵심 그 저장고죠.
음.
예, 그래서 데이터 센터는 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에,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그게 대한민국 전체에서 중요하다는 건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그 데이터들을 관리하고 운용하면서 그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산업 영역이나 분야들 이런 걸로 활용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방금 방, 방금 말
근데 그게 이제 새만금에 들어오는 것의 의미, 좀 이것들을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방금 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새만금에 들어 데이터 센터가 새만금에 들어오는 의미는 데이터 센터가 이제 그 에너지를 엄청나게, 우리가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음.
예, 사 차 산업혁명의 이런 스마트 기술들이 문제가 그 에너지를 굉장히 사용한다는 것.
음.
우리가 반도체 같은 경우도 삼성이 그 전기 지불 비용이 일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에너지 사용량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어떻게 충당하느냐가 어 이제 지금 결국은 기후변화 이런 문제들도 에너지 문제를 해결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가 문제 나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결국은 에너지 전환을 통해서 새로운 에너지를 공급을 해야 되는데, 새만금이 우리에게는 예, 과거에 아픔이었던 새만금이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국내에서 가장 큰 대규모 여건이 좋은 그런 것이 나온다는 거죠.
음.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재생 에너지를 가지고 수많은 연관된 그런 산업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데이터 센터라는 거죠.
네. 음.
예, 그래서 데이터 센터를 기존의 에너지 공급 시스템에서는 해결할 수가 없는데, 지금 전라북도 같은 경우 새만금이 있기 때문에 새만금이 재생에너지 생산의 제일 번지로 탈바꿈하기 하기 때문에 예, 그것을 처리할 수 있고 다른 지역보다도 더 경쟁력 있는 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수 있고 그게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새만금 데이터 산업 클러스터도 있었고, 그다음에 뭐 안전망과 관련해서도 또 이게 중요한 사회 안전망도 중요한 한 분야잖아요.
그렇죠.
이 세부적인 부분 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사회 안전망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이제 뭐 안전망은 어, 잘 아시다시피 뭐 사회적 뉴딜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어, 그만큼 기계가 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에서는 대체를 하기 때문에 그 고용이라든가 사회적 불평등이라든가, 예, 그리고 또 이제 안전의 문제, 기술, 기술이 이제 빠르게 발전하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해결할 건가 하는 고민에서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예, 그 정확, 정부의 이제 그 사회적 뉴딜, 에, 사회 안전망에 맞춰가지고 이제 주-, 이 전라북도도 예, 안전망에 대한, 어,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마련한 건데요. 그래서 크게 이제 두 가지 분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그 새로운, 에, 변화에 맞는, 에, 그런 인재를, 에, 빠르게 양성한다는 거고, 예, 하나는 이제 소외된 사람들을 최대한 포용할 수 있는, 우리가 포용, 포용, 예, 혁신, 예, 저 이야기하는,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사 차 산업혁명에서는 이제 기술이 디지털 기술이 주가 되기 때문에 이런 디지털을 소외되지 않는, 예, 활용한, 예, 그러한 것들.
네.
그래서 어, 이제 그 인재 양성에서는 일자리 창출 프로그램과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인재 양성 생태계 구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저희들이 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어, 인재를 양성하는 거, 일자리를 창출하고 이런 것, 이런 것들을 예, 하나의 이제 체계적으로 시스템적으로 이제 하자는 건데요. 그래서 어, 내부적으로 이제 사업은, 어, 이제 이 뭐 인재, 인재 양성, 지역 인재를 발굴하는 사업, 그다음에 새만금 뉴딜에 연결돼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기에 관련된 수많은 클러스터들에 대한 그런 것들을 빨리 사람들이 이제 거기 교육도 받고 어, 거기다 인재도 양성을 해서 거기에 이제 투입을 하자는 이제 그런 것들이죠. 그다음에 그린 바이오 공정, 그다음에 아까 이제 아이씨티 스마트 축산교육센터, 어, 특히 이제 청소년 활동 공간을 이제 활용하는 이제 이, 이 서울 지역이나 이런 데서 이제 혁신 모델을 좀 성공을 한 케이스입니다만은 전북형 뉴, 뉴딜에 의해서 양성된 이제 인력들이 마음껏 창의력을 발휘하고 혁신적인 예, 이 그런 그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혁신 파크들, 청년, 청년들을 위한 거죠.
네.
예, 그런 교육 밸리들, 그다음에 벤처 창업 캠퍼스들, 이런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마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지금 워낙 방대한 내용이라서 어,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다 소개해드릴 수는 좀 없을 것 같고 좀 굵직굵직한 부분만 저희가 좀 살펴봤는데 어쨌든 지금 마무리를 하신 거잖아요. 네. 소회가 좀 어떠세요?
어, 너무 짧은 기간 동안에 이제 사업 위주로 예, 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예, 사실 뭐 저도 뭐 민간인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좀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네.
어, 이것은 이제 아래로부터의 예, 이 수많은 예, 사람들의 이런 요구들, 희망들, 어, 이런 것들도 이제 거버넌스적으로 어, 좀 예, 뭔가 충분하게 논의를 좀 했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제대로 못했던 그런 문제도 있고요.
네.
어쨌든 간에 이제 이것은 대전환 프로그램입니다. 전라북도가 과거와는 달리 새로운 프레임으로 완전히 바뀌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 주체들, 주민들의 주민들이 주체가 돼야 되거든요. 그 주민들이 참여하고 주민들이 이끌고, 예, 주민들이 또 이익이 돌아가고, 예, 그래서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어, 이런 전라북도의 뉴딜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앞으로는 이제 좀 더, 예, 주민들과 같이 하는, 어, 이런 이제 물론 이제 이행 단계가 되겠죠.
음. 네.
예, 여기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도가 좀 더 신경을 써주기를, 예, 저도, 저도 내부적으로 부탁을 했습니다만은 도도 이제 더 그런 이제 역점을 두리라고, 예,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음. 네. 일단 계획 자체는 뭐 여기에서 이제 모두가 그 마무리가 된 겁니까? 아니면 뭐 추가로 수정이라든지 변경도 가능한 건가요?
아유, 계획이야 언제든지 이제 뭐, 예, 변경되고 추가되고 보완되고 그건 당연하죠.
어, 그 변경도 가능하고, 네.
예, 예.
음, 그럼 단계별로 실행 단계에서도 계속 좀 보완되고, 네, 그럴 수 있는 거고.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면 위원회 자체는 뭐 해체가 되는 게 아니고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까? 아니면 위원회는 뭐 역할을 다 끝낸 건가요?
어, 지금 뭐 원래는 위원회가 뭐 일 년 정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네.
어, 뭐 그다음에 도에서 이제 저 마지막 회의 시간에 <laughs> 어, 질문이 그런 질문이 나왔습니다만 이제 제가 제안을 한, 한 것이기도 하는데요.
음.
어, 저는 개인적, 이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까지 빠르게 이게 이런 거대한 조직을 가지고 민간인을 모아서 이제 위원회를 추진했는데, 예, 종합계획을 이제 어떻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물론 종합계획을 만족할 수도 있고 어, 조금 이게 미진하기도 하고 그럽니다만은 어, 일단 그 역할은 이제 어느 정도까지 위원회가 마쳤고, 예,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온 도민이 참여하고 온 도민과 함께 가는 예, 그런 추진이 지금 중요하기 때문에 예, 물론 이제 그런 계획도 계속 보완이 돼야 됩니다만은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의 기구보다도 좀 더 업그레이드된 우리가, 우리가 시즌 투라는 용어를 많이 씁니다만은 어, 제도적 측면에서 에, 시즌 투에 전라북도 기구가 좀 출범하는 게 더 좋지 않겠나 하고 제가 그런 제안을 지금 드리는 상태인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이행 단계, 실행 단계에서도 역시 이 시민들과 함께하는 어, 이런 어, 형태를 위해서 이게 좀 새로운 조직들이 필요한 게 아니냐, 좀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시민과 함께 가는 조직이 필요한 거죠.
네. 전북형 뉴딜 정책 개요 어, 짚어봤습니다. 전북형 뉴딜 추진위원장을 맡으셨죠. 전주대 임성진 교수였어요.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